아버지에게서 물려받은 불심. 불자다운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그의 삶의 뿌리는 아버지로부터 시작됐다. 아버지 김동석 대령은 한국전쟁 당시 인천 상륙작전에도 큰 역할을 한 인물이다. 군인으로서의 굳건한 책임감은 가정에서도 이어졌다. 아버지는 평생을 불자로 살며 지역 사찰의 대소사에도 적극적으로 발걸음하곤 했다. 시주와 봉사는 물론 사찰이 행정적으로 어려움에 처했을 때도 먼저 나서 힘을 보탰다. 그의 법명인 대자행도 아버지와 인연이 깊은 법화정사 회주 도림 스님이 내려줬다. 아버지는 불자는 남을 돕는 사람이라는 말을 자주 하셨죠. 아버지가 보여준 삶의 본보기는 지금 제가 불자로서 전법과 나눔의 길에 서게 된 가장 큰 밑거름이 됐어요. 아버지로부터 이어받은 신심 그리고 자신이 몸소 실천하며 다져온 불심은 본업에서 빛을 발한다. 때로는 신심 깊은 불자들을 위한 찬불가를, 때로는 불교계 행사장에서 희망을 노래한다. 노래는 곧 기도가 되고 기도는 곧 전법이 될 것이라는 것이 믿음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라는 것이 그의 설명이다. 현장에서 늘 솔선수범하며 연예인 불자들의 구심점이 되어온 진 씨는 그 공을 인정받아 올해 7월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으로부터 연예인 전법단 전법지원단장으로 공식 임명됐다. 전법단에서 재가자가 단장 맡은 경우는 이번이 처음이다. 진 씨는 단장이란 직책은 이름만 빌려주는 자리가 아니라고 했다. 그는 불자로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제 노래를 통해 사람들에게 위안을 주고 불교를 알리는 일이라며 전법은 스님들만이 아니라 우리 같은 재가자도 함께 해야 하는 길이라고 말했다. 종교적 소속감을 넘어 삶을 관통하는 실천을 묵묵히 행하고 있는 것이다.